최근 전북 김제시의 한 육용오리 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에이아이가 발생했습니다. 전국적으로 벌써 스물한 번째 확진 사례인데요. 방역당국은 AI 발생 농가들을 대상으로 역학조사를 진행했는데 대부분의 농가가 기본적인 방역수칙을 제대로 지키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 농가에 대해선 살처분 보상금 감액 조치가 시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진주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육 일 전북 김제의 한 육용 오리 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했습니다. 이 농장에서 사육 중이던 오리 오십 마리가 폐사했는데 방역당국의 정밀검사 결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로 확인됐습니다.
평상시에 폐사가 한 열다섯 마리 내외 정도 폐사가 됐었는데, 어, 신고한 날 한 오십 마리 정도 폐사가 됐다고 신고가 들어와서 저희가 검사를 한 겁니다.
방역당국은 해당 농장에서 사육 중인 오리 일만 육천사백 마리를 매몰 처분하고 반경 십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가금농장 서른다섯 곳에 대해 이십팔 일간 이동 제한 조치 명령을 내렸습니다. 지난해 시월 강원 동해시의 한 산란계 농장에서 조류 인플루엔자 항원이 처음 확인된 이후 스물한 번째 확진 사례입니다. 이처럼 고병원성 AI 확산 속도가 빨라지자 중앙사고수습본부는 발생 농가들을 대상으로 역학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농가의 선제적 예방조치가 미흡한 정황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출입 차량 소독 등 기본적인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았다는 겁니다. 방역당국에 따르면 현재까지 역학조사가 완료된 열다섯 개 농가 중 열세 개 농가에서 농장 출입 차량 소독을 실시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차단망이 훼손되는 등 야생동물 유입 차단 관리가 미흡한 농가도 열두 곳으로 나타났습니다. 방역당국은 방역 미흡 사항이 확인된 농가엔 살처분 보상금 감액을 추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뭐 발생 농가는 이십 퍼센트 감액하고 또 뭐 어떤 시설을 구비하지 않았어요. 그럼 그 시설 구비는 예를 들어 이십 퍼센트거든요. 최초 신고 농가는 십 퍼센트를 경감하도록 돼 있어요. 어, 감액하고 경감하고, 어, 해서 주는 거죠.
이와 함께 가축 전염병 예방법에 따라 관련 규정을 위반한 농가에 대해선 과태료도 부과됩니다. 한편 방역당국은 조류 인플루엔자 추가 확산 방지를 위해 각 지자체가 농가를 대상으로 방역관리에 대한 교육과 점검에 나설 것을 당부했습니다. 엔비에스 진주영입니다.